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두부를 이용해서 고추 잡채를 좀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가 너무 심플하죠? 홍고추 3개 준비했고요. 요거 피망 2개 준비했고요. 여긴 두부, 여기는 잡채용 돼지고기거든요. 이렇게 준비했어요. 그러면 먼저 이 돼지고기의 밑간을 먼저 해볼 건데요. 진간장 거짓갈로 요만큼, 그 다음에 설탕도 거짓갈로 요만큼, 그 다음에 여기 맛술도 거짓갈로 요만큼, 후추 요만큼 해서 일단 밑간을 좀 해볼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돼지고기 밑간은 해놨습니다. 먼저 피망부터 손질을 하겠습니다. 피망은 이렇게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잘라주신 다음에 요거 씨는 좀 뺄 거예요. 요건 씨를 빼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씨는 빼고 가운데를 한번 썰으신 다음에 이게 이거를 좀 너무 길이가 이렇게 자르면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가운데 한 번을 더 자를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좀 작게, 크기를 좀 작게 이번에 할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자른 다음에 크기는 이 정도 크기로 맞춰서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이제 채를 썰 거예요. 채를 좀 이렇게 해서 채를 좀 썰어서, 장갑을 꼈더니 칼질이 잘 안 되네요. 이 고추 잡채는 이 피망이 많이, 고추가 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거든요. 칼칼하게. 크기는 이렇게 좀 제가 작게 썰은 이유는 나중에 두부 위에다가 고명으로 얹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요 정도 크기로 한 거거든요. 원래는 그냥 꽃빵에 드실 때는 이렇게 길게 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두부 위에다가 얹어서 할 거기 때문에 네, 이렇게 피망은 다 썰었습니다. 네, 이 홍고추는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해서 얘도 씨는 빼고 쓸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물에다 한번 씻어 오시는 게 더 빠를 것 같네요. 일단 가운데 이렇게 해서, 이게 청양고추는 아니고 이거 홍고추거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물로 씨를 좀 제가 깨끗하게 씻어서 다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홍고추는 이렇게 씨를 다 빼서 준비를 다시 했거든요. 요거는 그러니까 피망 크기랑 비슷하게 좀 이렇게 길이를 맞춰서 해주시면 이왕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피망 길이로 이렇게 해서 맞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또 얘도 피망처럼 다시 좀 먹기 좋게 채를 좀 살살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홍고추도 이렇게 채를 좀 썰어 봤습니다. 그럼 이제 두부 이게 한 모거든요. 두부는 이렇게 네모나게 한 다음에 가운데로 똑바르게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네 조각이 됐거든요. 여기에서 가운데 한 번 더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칼집을 내서 이렇게 썰어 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두부도 준비를 했습니다. 팬이 달궈지면은요, 이게 식용유를 이렇게 적당히 넣으신 다음에 두부를 노릇노릇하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부를 이렇게 올렸는데요. 두부는 이렇게 자주 뒤집는 것보다 한 번 뒤집어서 익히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밑면이 충분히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뒤집는 게 가장 좋거든요. 이제 두부를 이렇게 한번 밑에를 살짝 보시고요. 노릇하게 이렇게 됐으면 이제 한 번만 딱 뒤집어 주세요.
이렇게 해서 두부를 밑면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부쳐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그 돼지고기를 먼저 볶을 건데요. 여기 프라이팬에다가 또 기름 살짝 먼저 둘렀습니다. 여기다가 다진 마늘 1치를 넣고요. 이렇게 불이 올라오면은 그 아까 양념해놨던 돼지고기 있잖아요. 근데 요거를 볶으실 때는 돼지고기에서 혹시라도 물이 나올 수 있으니까 불은 약간 중불로 놓고 한번 후루룩 빨리 좀 볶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은 준비된 야채는 피망이랑 다 같이 한꺼번에 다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다 넣으신 다음에 바로 또 기름에다가 한번 후루룩, 야채에서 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이렇게 볶으시는 게 가장 포인트예요. 불 약한 불에다가 하시게 되면은 물이 너무 질퍽하게 나와서 안 되거든요. 이 야채들은 이 피망 같은 경우에는 숨만 살짝만 죽어도 드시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야채가 약간 숨이 죽어갈 때쯤 아까 그 준비해뒀던 그 소스 있죠? 소스를 넣고 다시 한번 또 한번 후루룩 볶도록 하겠습니다. 불은 중불이 가장 좋습니다. 중불로 하시는 게 빨리 후루룩 볶아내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참기름 아주 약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참기름 요 정도 하고 후추 톡톡 두 번, 또 참깨도 좀 한번 해서 한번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됐고요. 이제 접시에 또 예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접시에 다 담았고요. 마지막은 또 제가 깨를 좋아해서 깨를 또 위에다가 솔솔솔 이렇게 한 번 더 뿌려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. 원래 이 고추 잡채는 꽃빵으로 드시는 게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건데요. 오늘은 제가 두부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추 잡채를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